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오십 회 종흐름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 천백사십구 회였죠. 천백사십구 회차 호기에서는 삼 호기가 나와주었고요. 당번에서는 팔 번, 십오 번, 십구, 이십일, 삼십이, 삼십육, 보너스 번호 삼십팔 번이 나와주었습니다. 아래 횟수에서는 출연 횟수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등이 이번에 총 열일곱 명, 자동 여덟 명, 수동 여덟 명, 반자동 한 명 이렇게 나와주셨는데요. 어, 반자동 한 명, 그리고 수동이 무려 여덟 명이나 나와주셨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네, 수동 경기도 양주시, 여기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명이죠. 파주, 파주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나 여기 한 군데에서 또 다섯 개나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에서 네, 여기서도 반자동, 부산에서 또 수동, 이번에 한 곳에서 또 이렇게 수동들이 이렇게 쏟아져 나왔고요. 어, 합계에서는 백삼십일, 출연율이 십사 점 오 퍼센트, 홀짝이 삼 대 삼. 이월수에서는 십오 번, 그리고 삼십이 번이 이 주 연속 보너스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차 패턴 분석에서는 네, 네모난 칸 안에서 여기서 팔 번, 십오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네, 사수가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네, 이번에 천백사십구 회차 때 동일 끝수는 어, 이렇게 나오지가 않아서 이렇게 동일 끝수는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네, 천백오십 회차 오 주간 미출연 번호, 보너스 번호 포함이고요. 단번대에서부터 일 번, 사 번, 오 번, 구 번, 십 번, 십이, 십사, 십팔, 이십 번, 이십삼, 이십오, 이십구, 삼십 번, 삼십사, 삼십오, 삼십구 번, 사십일, 사십이, 사십오 번. 네, 십 주간 미출연 번호 일 번, 오 번, 구 번, 십사, 십팔 번, 이십삼, 이십오, 삼십구, 사십이, 사십오 번. 네, 십오 주간 미출연 번호 이십삼, 이십오, 삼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아래 횟수 일 회 때부터 지금까지 나왔던 횟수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네, 오 주, 오 주간 출연했던 번호 여기서 이십팔 번과 삼십팔 번이 네, 보너스 번호로 출연했던 번호들, 이 번호 이십팔 번, 삼십팔 번, 이 두 번호는 어, 제외수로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모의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에서 어, 제외수로 가져갔던 번호에서 어, 팔 번이 한 수 이렇게 아쉽게도 나와주었고요. 나머지 이 번, 칠 번, 삼십일, 삼십팔, 사십, 십일 번까지 네, 제외수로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팔 번만 이렇게 출연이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 천백사십구 회차에서 삼 호기 모의번호에서는 팔 번, 십오 번, 이십, 십오 번, 십구 번, 이십일, 삼십이, 삼십육, 보너스 번호 삼십팔 번이 나와주었고요. 네, 이번에 천백오십 회차 제외수로 가져갈 번호 팔 번, 십오 번, 십구 번, 삼십이, 삼십육, 삼십팔 번, 그리고 삼십일 번까지 이렇게 총 칠 수가 되겠습니다. 일곱 개 숫자 칠 수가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 회차에서는 네, 호기, 이번에 삼 호기가 나와주었기 때문에 다음 회차에서도 이렇게 또 삼 호기가 나와주겠고요. 현재까지 이월수 출연 횟수에서는 아직까지 일 라인이 삼십 회로 가장 적게, 오 라인이 사십오 회로 가장 많이 이렇게 출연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곱 가지의 제외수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네, 지난주차 십오 번, 네, 쉽게도 출연이 되었고요. 이번에 천백오십 회이기 때문에 덧셈을 해주시면 제외수는 칠 번이 나와주고 있고요. 네, 두 번째로 전회차 합계로 합계 덧셈 제외수, 지난주차 십이 번, 십이 번 제외수 적중, 이번에는 합계가 백삼십일이기 때문에 이번에 덧셈을 해주시면 제외수가 오 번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회차 추천번호 X 표시, 중간번호 제외수, 지난주차 삼십삼 번 제외, 이번에는 십구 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네 번째로 일 라인과 보너스 번호 덧셈 제외수, 지난주차 삼십오 번 제외수로 적중이 되었고요. 현재 십칠 주간 네, 제외수로 적중 중입니다. 이번에는 팔 번과 삼십팔 번을 어, 덧셈을 해주시면 사십오를 넘어가기 때문에 어, 오히려 덧셈 아닌 다시 빼주시고요. 삼십팔 빼기 팔을 해주시면 네, 제외수가 삼십 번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전회차 랜덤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이 번 네, 제외수로 적중이 되었고요. 네, 이번에는 육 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여섯 번째로 첫 번째 번호와 전회차 끝번호 빼기 지난주차 이십구 번 네, 적중이 제외수로 되었고요. 이번에는 팔 번과 삼십이 번 네, 빼주시면 제외수 이십사 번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일곱 번째 마지막 일곱 번째 십 회기차 사 라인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네, 삼십 번이 네, 제외수로 적중이 육 주차 동안 적중이 되고 있고요. 이번에는 천백오십 회차 네, 이십구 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십구 번 제외수 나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가지 제외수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예상수 패턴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주차에서 예상수 패턴에서는 어, 아쉽게도 여기서 예상수가 나와주지가 않았고요. <clears throat> 네, 이번에 당번을, 당번과 여기 보너스 번호를 X 표시해 주시면 여기서 선이 안 지나가는 번호들 일 번, 사 번, 십 번, 십칠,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사, 사십일, 사십이 번이 이렇게 아래에 이렇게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천백오십 회차의 예상수 패턴 번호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종흐름 분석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방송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아래 버-, 버튼을 보시면 어, 네, 짜장짬뽕TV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자동 용지만 올려주셔도 번호를 드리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